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자이언트 얀으로 가방 만들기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뜨개질은 되게 똥손인데 요거는 그래도 할만하더라고요. 이게 첫 번째 만든 가방이고 이게 두 번째 만든 가방이거든요. 만들어 보니까 이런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어려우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이게 바로 자이언트 얀 실이고요. 저는 벨벳으로 준비를 했어요. 벨벳이 가을에 들기 딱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진그레이 컬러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거는 치즈 컬러에 가까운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만드시기 전에 살짝 이쪽에다가 실뭉치를 좀 풀어놔요. 좀 길게. 그렇게 한 다음에 만드시면 조금 더 쉽고요. 이쪽이 끝부분, 이쪽이 실뭉치 부분이에요. 이 끝부분 있죠? 이 끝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고요. 끝부분을 왼쪽에 올려주고 손가락을 사용할 건데요. 이 손가락을 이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 두 개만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가져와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이렇게 매듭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 매듭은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실 건데 이 부분의 사이즈가 동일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해보니까 이렇게 손가락 세 개 들어가는 게 사이즈가 예쁘더라고요. 이 사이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들 가방의 크기에 따라서 코를 다섯 개를 만들지 여섯 개를 만들지 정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는 가장 많이 하시는 다섯 개의 가로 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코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실뭉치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줬으면 세로로 만들어서 또 손가락 두 개를 가지고 가서 이렇게 실을 빼줍니다. 이 실은 똑같이 손가락 세 개가 들어가는 그 정도의 사이즈가 좋고요. 이렇게 긴 실이 왼쪽으로 온 상태에서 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여기서 빼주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만들어 놓은 코를 건드리면 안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쪽에 있는 실만 움직이고 이쪽에 있는 실은 조여지면 안 되거든요. 한 번에 확 하시는 게 아니고 긴 쪽 실만 살살살살 빼주는 거예요. 손가락 세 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쭉 넣어주시는데요. 실뭉치가 이쪽에 있는 상태에서 앞에서 넣어서 뒤에서 가지고 옵니다. 긴 실만.
그리고 또 손가락 세 개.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코가 완성이 됐죠. 이게 가방의 바닥면이 되는 거예요. 이 위로 쭉 쌓아 올리면 가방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닥면이 되기 때문에 한 줄씩 한 줄씩 쌓다 보면 이렇게 가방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방 안쪽이 물건이 들어가려면 이렇게 양쪽으로 쌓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코를 만들어서 가방을 쌓아볼 거예요. 맨 끝에 코도 세 개 똑같이 유지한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왼쪽 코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왼쪽 코도 똑같이 세 개. 그래서 이렇게 이쪽 왼쪽 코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이 뒤집어지지 않게 잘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맨 위에 코에다가 왼쪽을 만들었잖아요. 그 다음 코의 왼쪽 이 부분을 이렇게 당겨주는데요. 여기서 당겨줄 때에도 긴 실이 움직일 수 있도록 당겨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손가락 세 개 이렇게 왼쪽으로 코가 두 개 생겼죠. 그 다음 코의 왼쪽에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손가락 세 개 왼쪽으로. 그리고 그 밑에 왼쪽에 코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또 긴 실만 가져와서 세 개 사이즈의 코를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다섯 개의 코에 왼쪽 날개가 이렇게 생겼죠. 다섯 개. 다섯 개가 동일한 사이즈로 생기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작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밑쪽에 매듭 쪽을 이렇게 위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꼬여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풀어주세요. 돌렸을 때는 맨 위, 아까는 맨 아래에 있던 이 첫 번째 코에 왼쪽에 손을 넣어서 실을 빼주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손가락 세 개. 그리고 그 다음 쪽도 왼쪽에, 왼쪽을 열어서 실을 가져옵니다. 실 뭉치에 있는 쪽만 움직여서 가져오는 거예요. 세 개. 그럼 이렇게 양쪽으로 생기죠? 그리고 여기도 왼쪽에 실을 가져와서 세 개로 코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그 밑에 코에 실을 가져와서 긴 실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손가락 세 개가 들어가는 사이즈의 코를 만듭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쪽에 있었으니까 이쪽도 하나 날개를 만들어줘야겠죠. 세 개. 이 사이즈는 동일할수록 훨씬 더 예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양쪽으로 다섯 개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날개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제는 이거를 쭉 쌓아 올려서 가방을 만들 건데요. 제가 이거 만들어 보니까 한 층, 두 층 쌓으면서 헷갈리더라고요. 내가 몇 층까지 했지? 어디가 첫 번째 코지? 이게 헷갈려서 저는 여기다가 테이프를 붙여 놓을 건데요. 아까 뒤로 돌렸잖아요. 매듭이 밑으로 가게 돌린 다음에 이게 마지막 코였으니까 이쪽 코부터 시작을 할 거잖아요. 이쪽 코가 있는 쪽에 테이프를 하나 붙여 놓을게요. 이게 첫 번째 코입니다 라는 뜻으로. 이 다음부터 중요한데 마지막에 이 코를 뺐잖아요. 여기다가 왼쪽 아까 처음에 만들었던 그 날개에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요거를 또 빼주는 거예요. 손가락 세 개 사이즈로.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코랑 연결을 해줄 건데 똑같이 우리 날개 뺐을 때처럼 이쪽에다가 넣어서 이 실을 잡아 당겨줍니다. 그리고 세 개. 그런데 이걸 잡아당길 때 너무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이 옆에 있는 코랑 좀 붙여서 해줄 거예요. 그래야 가방이 이렇게 슉 예쁘게 되거든요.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옆에 붙여서 긴 실만 가져올 거예요. 이때부터 실패하는 이유가 자꾸 긴 실이 아니라 옆에 있는 실도 막 잡아당기기 때문에 실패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손가락 세 개, 옆에 있는 날개에도 실을 가지고 와서 긴 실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왼쪽에 있는 날개에도 실을 잡아서 긴 실 쪽을 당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아까 붙여놨던 테이프가 여기 있는데 이게 첫 번째 코잖아요. 헷갈리니까 여기 첫 번째 코에 다시 한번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돌려서 또 왼쪽에 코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여기를 좀 붙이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손을 넣어서 실을 가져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개, 날개를 한 번 빼고 이쪽부터 한 바퀴 돌아가는 거잖아요. 저는 이거를 다섯 번을 돌아줄 거예요. 지금 아직 한 번이 다 안 끝났죠? 이렇게 두 번째 코에 손을 넣어서 살짝 붙인 다음에 빼줍니다. 이렇게 그 옆 코에 이렇게 쭉 해볼게요. 이제 여기 테이프 붙인 게 있죠? 한 바퀴를 돈 거예요. 우리는 다섯 번을 돌아줄 거기 때문에 네 번만 더 하면 되겠죠? 돌려서 작업하기 쉬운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그냥 이 상태로 하지 마시고 조금 붙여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돼요. 똑같이 이 코 위에 나온 코에 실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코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부위가 이렇게 예쁘게 돼 있을 때 해주셔야지 이렇게 꼬여 있을 때 해주시면 안 돼요. 상태를 보시고 아, 이게 잘 돼 있구나 하면 여기 옆에 붙여서 손가락을 넣은 다음에 이걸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해주십니다. 그리고 또 돌려서 지금 두 바퀴째죠? 이거를 머릿속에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하시면 몇 바퀴째 돌렸지? 이런 생각 나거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붙여서 넣어서 이렇게 돌리시고 손가락 세 개 한번 넣어보고, 이게 자꾸 안쪽으로 오므라들 거예요. 잘 보시고 얘네를 아, 코가 여기 있구나 생각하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여기 살짝 붙여서 옆에서 손가락을 넣은 다음에 긴 실만 빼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한 바퀴 다 돈 거예요. 두 바퀴를 돌았잖아요. 이제 세 바퀴만 돌리면 됩니다. 이거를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붙이고, 능숙하게 되시면 굳이 테이프를 붙이실 필요 없는데요. 이게 하다 보면 살짝 헷갈릴 때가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했지? 막 이렇게 하면서 저도 두 번 정도 풀렀거든요. 그리고 하시면서 이 박음질선이 있어요. 이 박음질선이 꼬이지 않게 해주시면 더 예쁩니다. 세 바퀴째죠? 이렇게 다 왔으니까 이제 네 바퀴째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길어질 때가 있어요. 여기가 짧아지고. 그러면 이렇게 잘 보듬어서 손가락 세 개 확인하시고 옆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 스티커가 있죠. 한 바퀴 다 돌아왔어요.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바퀴를 하면 됩니다. 좀 헷갈리니까 테이프를 떼서 첫 번째 코에 다시 붙여줄게요. 마지막 바퀴. 이렇게까지 하면 첫 번째 코까지 다 왔죠. 그러면 다섯 바퀴를 돈 거예요. 그럼 이거는 이제 떼어주시고 이렇게 다섯 번째 층까지 다 하셨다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안쪽으로 말릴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우리가 많이 보는 자이언트얀 모양이 아니잖아요. 이게 안쪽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을 뒤집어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 매듭이 있잖아요. 이 매듭이 통통해서 가방이 워낙 작다 보니까 안에 내용물을 많이 넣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솜을 빼서 안에 공간을 좀 늘려줄 거예요. 뒤집기 전에 여기 이렇게 매듭에 있는 솜을 최대한 제껴서 이렇게 잘라주면 얇아지거든요. 소지품 넣을 공간이 이만큼 더 생기는 거예요. 마지막 코까지 다 하셨잖아요. 그러면 여기 뒤집히면서 혹시나 빠질 수도 있으니까 살짝 길게 해주시고 이걸 전체적으로 뒤집어 줄 거예요. 뒤집을 때 코 안 빠지게 이런 부분 잘 한 번씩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뒤집어 줄 건데요. 여기 바닥 부분 이 옆쪽부터 살살살살 뒤집어주면 이렇게 뒤집히거든요. 이게 뭐지? <laughs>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좀 이렇게 작아졌을 거예요. 그럼 여기를 이렇게 하면서 한 번씩 쭉 만져주고요. 가방 모양이 얼추 보이죠? 이 브이 모양이. 이제 여기까지 하면 손잡이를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밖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걸 하나로 좀 모을 거예요. 그래서 코 사이즈 이렇게 남긴 상태에서 저는 여기 한 바퀴를 쭉 돌 수 있을 정도의 길이 기본적으로 체크해 주시고 내가 가방 끈을 짧게 만들 건지 길게 만들 건지 좀 정하시는 게 좋거든요. 너무 짧게 만들면 들기가 좀 어려워서 이 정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의 네 배의 길이 하나, 둘, 셋, 넷. 여기 네 배의 길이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제는 이 코드를 다 묶어줄 건데 여기 아까 잘라놨던 이 실의 맨 끝부분 이쪽부터 마지막 코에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 실이. 이 실이 있는 방향 옆에 코랑 연결을 해줄 건데 이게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V자로 잘 보고 있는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이쪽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것도 잘 만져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 이쪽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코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쭉쭉쭉 빼줘야겠죠? 꼬이지 않도록 잘 확인을 하셔서 이렇게 해주면 오므려지잖아요, 가방이. 그러면 이 사이즈를 보시고 잘 손으로 내가 원하는 사이즈만큼 이렇게 오므려 주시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다 오므려 버리면 물건 빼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펴줘야겠다 정도만 체크를 하시고요. 이렇게 이 옆쪽에 있는 고리들을 사이즈를 딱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가방 모양이 얼추 완성이 되죠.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이게 마지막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코의 옆쪽에 보시면 가로실에 실이 이렇게 통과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왼쪽 실이랑 가로실을 잡고 이렇게 손가락이 나오거든요. 이 부분에다가 이 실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V자 코가 생기겠죠? 우리 계속 해왔던 것처럼 여기다가 이게 꼬이지 않게, 이렇게 꼬이지 않게 여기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이 뒤에 있는 실을 긴 실만 잡아서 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또 V가 생기고 여기 이렇게 고리가 생기잖아요. 여기서 또 실만 가져와서 이렇게. 근데 이 손잡이를 해보니까 손잡이를 너무 널널하게 뜨면 손잡이가 좀 들면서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짱짱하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개가 겨우 들어갈 만큼 생각하시고 똑같이 넣어서 빼고 아홉 개까지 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걸 반대쪽에다가 붙여줄 건데요. 지금 여기 이렇게 마지막 고리와 그 옆에다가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줬잖아요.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완전 반대쪽 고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반대편 고리에다가 이 손잡이를 연결해 줄 거예요. 이 반대편 가로줄이 있고 여기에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이 안쪽에 걸려 있는 줄이랑 가로줄 같이 해서 손가락이 이렇게 나오죠. 이쪽 부분에다가 머리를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 손가락 있는 부분에다가 바깥에서 안쪽으로, 안에서 바깥이 아니라 바깥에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머리가 나와요. 그러면 이쪽 끈을 여기다가 한번 해주시고 이쪽에 고리에 한번 끼워주시고 여기 나온 머리에다가 끼워주는 거예요. 짱짱하게 잡아당겨주면 여기 이렇게 있죠? 그러면 손잡이가 완성이 됐어요. 이거는 제가 아까 해준 것처럼 솜을 빼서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내려서 이거는 안쪽에다가 꿰매주시면 훨씬 더 단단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가방이 완성됐어요. 살짝 만두 모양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영상 보고 잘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